루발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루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트를 꺼내 들어봤는데 최근에는 체임버보다 제트가 좀 더 게임이 잘 되는 것 같길래 오늘의 시작도 제트고요. 첫 번째로 잡힌 매치는 홍콩 헤이븐이었습니다. 확실히 이번 시즌 로테이션이 요 모양이니까 체임버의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1라운드엔 항상 그랬듯 B사이트 러쉬를 달려봤는데 이번에는 제 파트너 엔트리가 네온이었기 때문에 네온과 함께 가는 루틴만 연구하면 됐습니다. 일단 아군 네온이 사이퍼 덫에 걸려 죽었는데 총소리를 봤을 때 왼쪽에 있는 걸 알았고, 두 번째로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는 이 A링크에서 들리는 소리로 적팀이 연막 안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를 유추해서 2차적으로 사이트에 들어오는 녀석들을 끊어줄 필요가 있었죠. 오멘의 피해망상을 맞은 동안 한 명 더 있다는 걸 알았으니 바로 질러서 죽여주기. 그렇게 1라운드에 3kill을 기록하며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2라운드에 제가 선택한 건 C사이트 러쉬인데요. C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감시자가 있어서 들어가기 까다롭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지만 솔직히 감시자 trap만 부숴준다면 사실 들어갈 때 가장 편한 사이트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속도를 보았을 때 사이퍼나 오멘 같은 친구가 CT에 대기하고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는 과감히 무시하고 C메인 쪽으로 빠져줍니다. 이때 뒤에서 아군 사이퍼의 trap을 깨는 레이나가 있었는데 피가 없기 때문에 밴달을 뺏기지 않기 위해 기다리는 것도 중요했고요. 3라운드에도 마찬가지 C러쉬를 뛰었는데요. 이번에도 사이퍼가 아닌 제트가 저를 반겨주고 있더라고요. 일단 아군 네온이 C메인 앞까지 붙을 동안 wall shot을 쏴주다가 이제 들어갈까 하려던 순간 대쉬가 끊기더라고요. 하지만 이럴 때 메인 엔트리가 뛰어준다면 굳이 뒤로 빠진다거나 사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백 사이트에 제트가 있는 걸 봤으니까 아군 네온이 peeking을 할 때 같이 나가서 둘 중 하나가 죽더라도 꼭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C 먹었다면 당연히 이 초록 박스 뒤에서 대기하는 게 편한데요. 때마침 스파이크를 설치하던 친구를 죽인 녀석이 C사이트로 들어왔기 때문에 녀석을 잡아주면서 이번 라운드도 승리할 수 있었죠. 4라운드는 C사이트를 간지 이제 세 번째가 되는 라운드입니다. 그런데 이게 총소리만 들어봐도 적팀이 이를 갈았구나 싶을 정도의 인원이 사이트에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그냥 반대로 돌려버리면 그만인데 이쯤 오면 솔직히 사람이 방심하게 되잖아요. 근데 거기서 버키를 들고 나와 있더라고요, 오멘이. 야, 이거 조금만 운 안 좋았으면 제가 맞고 죽는 거였는데 어쨌든 A main에 나와 있던 적을 잡았기 때문에 사이트를 먹는 데까지도 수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6라운드 다시 한번 B 사이트 러쉬를 뛰어보는데요. 이번에는 적팀이 사이트에 많을 걸 예상하고 버키랑 궁극기를 뽑아 들었는데, 참고로 제트 하시는 분들 이 C링크 연막은 보통 잘 안 들어가시던데 여기로 들어가시면 정말 좋습니다. 왜냐면 보통 적팀도 A링크 연막을 파고 나오는 경우는 많아도 C링크 연막에서 나오는 녀석은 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측을 못해서 죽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다음 라운드였던 7라운드에서는 오퍼레이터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B main 앞으로 전진 나오는 이런 녀석을 잡기 위해서인데요. 저희가 B 사이트 러쉬를 하도 뛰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나오는 녀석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역시나 뺄 때 뺄 줄 모르니까 죽는 거밖에 답이 없네요. 하지만 저는 아직 이번 판 오퍼레이터를 많이 쓰지 않았기 때문에 걸어볼 만한 도박이 존재했습니다. 바로 이 앵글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연막이 꺼지기 전까지는 거의 무적의 spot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시간을 mid에서 보내고 있던 동안 어느새 러쉬 타이밍이 왔고요. 저는 오퍼레이터를 들든 밴달을 들든 제트를 했을 때만큼은 무조건 사이트에 들어가 주는 편입니다. 사실 제트로 오퍼레이터 드는 게 정말 재밌고 좋긴 하지만 정작 들어가야 될 때 오퍼 때문에 못 들어간다면 그건 오퍼레이터를 내리는 게 낫거든요. 많은 제트 하시는 초보 유저분들이 오퍼 들고 있을 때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가만히 있는 동안 정보를 쌓고 그 정보를 토대로 당당히 밀고 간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공수 교대 후 1라운드 저는 항상 그랬듯 window를 보고 있었는데 적팀이 조금 세게 들어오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초반에 적팀 소바 recon이 빠져서 그냥 우리 팀이 smoke를 치면 그 상태로 back site까지 이동, 그리고 오른쪽 지역을 먹어주는 게 중요했습니다. 결국에 recon이 남아있었다면 이 back site가 찍히니까 A링크로 빠지는 게 맞았는데 recon을 먼저 쓴다면 굳이 제가 정보가 없는 곳에서 있다가 나가줄 필요는 없다는 거거든요. 네온이 어그로 끄는 동안 마지막 레이나 친구까지 잡을 수 있었고요. 그렇게 이 판은 뭐 딱히 어렵다는 느낌 없이 게임 승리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잡힌 매치는 똑같이 제트, 이번엔 제가 싫어하는 도쿄 서버인데요. 1라운드에는 도쿄만 됐다 하면 main entry 잡고 lurking 돌기가 싫어서 그냥 A 사이트 러쉬를 가주었습니다. 그리고 뭐 A main에서 여차저차 하면서 이제 대시 쓰고 들어가야겠다 싶은 순간에 map을 보니 아무도 안 따라왔더라고요. 아니 사이트를 들어가는 역할인 엔트리 두 명이 A 사이트로 왔는데 도대체 나머지 친구들이 뭐 한다고 안 따라올까 하고 보니까 지들끼리 다시 A 사이트를 가고 있습니다. 도쿄 서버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진짜 당황하실 수도 있는 게 여기서는 엔트리가 황족이 아니에요. 약간 뭐 머슴 그쯤? 그러니까 왜 옛날 조선시대나 이런 데 보면은 집 지키는 돌쇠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게 엔트리입니다. 게임을 이기기 위한 수단과 방법, 그중 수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빈도가 나가버렸기 때문에 그냥 mid lurking만 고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어차피 사이트 들어가는 거 싫으면 내가 이렇게 운영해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래서 mid에서 하나를 잡자마자 이번에는 심리전을 한번 걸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 도어 peeking할 때 연막 닫히기 전에 잠시 보이는 info를 토대로 적팀 바이스가 오른쪽 끝에 있다는 거 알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대시를 앞으로 쓰고 연막까지 쓰며 마치 밀고 갔다는 연기를 한 다음 빠져줍니다. 이 빠진 상태로 mid를 파게 되면 아트에서 Y자로 이동한 친구의 뒤치기를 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였는데 아직까지도 Y자에 한 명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럼 다시 한번 mid를 가는 거예요. 지금 왔다 갔다 정신 없으시겠지만 결국 이렇게 fake moving을 주는 동안 팀원들이 들어갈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미 정보가 따진 대로만 활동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적팀 테오가 아까 분명 폭탄을 Y자 쪽에서 쓰는 걸 보셨죠? 이 mid 쪽을 타고 올 확률이 높다. 에이스라는 게 aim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map 전체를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B main rush를 갈 때는 보통 초반에 info를 따고 시작하는 게 맞는데요. 저희는 3엔트리를 pick했기 때문에 몸으로 정보를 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B 사이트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웬 이상한 버그에 걸려서 Q 스킬이 씹히는 바람에 들어가지 못했고요. 지금 저는 스킬이 단 하나도 남아있지 않지만 뭐 상관이 있을까요? 엔트리라면 스킬이 없어도 때로는 밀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행히 이번 라운드는 제가 2명밖에 잡지 못했지만 팀원들 덕분에 승리할 수 있었고요. 공격 마지막 라운드였던 11라운드에서는 상승 기류를 이용해서 heaven을 올라가려다 실패했습니다. 그렇다면 실패한 겸 일단 이 요주의 공간인 back site 체크, 그리고 여기서 바이스 궁극기까지 들어오니까 이제는 총까지 못 쓰게 되었는데요. 이럴 때 팁이 또 이 CT랑 이렇게 1대1 각을 만들어 놓고 aim을 오른쪽에 갖다 붙이세요. 그럼 이것도 무조건 one tap입니다. 사실 발로란트에 여러가지 룰이나 규칙이 있지만 이런 것들은 배워두시고 한번 써볼까 싶어서 써보시면 무조건 맞아요. 저는 이 게임을 여러분들보다 거의 한 10배에서 20배가량 더 했을 거라 제 의견을 전적으로 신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격이 너무 쉽게 끝나서 적팀 테오는 마지막 라운드에 설치를 하지 않았고 두 번째 판까지 깔끔하게 끝낼 수 있었네요. 세 번째 판은 제가 욕한 부분이 많아서 다 잘라버렸는데 한국인 듀오분들을 만났어요. 1라운드에 mid 가는 싸가지 없는 제트. 아, 뭐 플레이 스타일이 나랑 안 맞을 수는 있는데 근데 나는 요새 이런 것도 화가 나더라고. 아니, 제트를 플레이했으면 언제든 들어가야 될 때는 들어가야 되는데 왜 굳이 객기를 부리려고 하냐니까? 물론 저 친구가 게임을 좀 하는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남들을 도구로 보는 거긴 하겠지. 아니 근데 같이 잡힌 도구가 난데 나를 못 믿으면 누구를 믿을 거야, 친구야. 그리고 그렇게 뒤에 서 있을 거면 제트 하지 말고 다른 캐릭터를 하든가. 그래서 제가 중간에 한국어로 아주 심한 쌍욕을 받고 이제 게임의 분위기는 점점 산으로 가고 있던 찰나에 저는 A main에서 수확을 거두지 못하자 mid를 가봤는데 이때 mid에서 적팀이 튀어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부터는 쇼케이스입니다. 적팀 네온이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을 때 일단 계단으로 오는 애를 잡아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mid에 있는 소바까지도 잡으면서 적팀 4명의 위치를 다 봤다. 그런데 아직까지 mid나 숏에서 보이지 않는다. 그럼 당연히 어디라고? A main에 있을 확률이 높겠죠. 그렇게 이 상황에도 에이스를 했는데요. 하지만 뭐 질판은 질판이라고 하듯 게임을 승리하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루바!